할렐루야! 2025년 2월 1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에게 찾아가는 말씀, 오늘은 창세기 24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에서 가장 긴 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긴 장에는 아브라함이 한 늙은 종을 고향으로 보내어 이삭의 아내를 찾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장을 볼 때면 어떤 이가 이삭의 아내가 될까, 어떤 이가 선택받는 사람이 될까에 초점을 맞춰 묵상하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긴 장을 이끌어가는 주된 인물인 아브라함의 늙은 종의 모습과 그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직전 본문인 창세기 23장에는 사라가 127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라가 죽었을 때 아브라함의 충격은 대단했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여러 고난의 세월을 함께했던 모습, 100세가 되어서 극적으로 아들을 낳았을 때 서로 부둥켜 안고 행복해하던 모습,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함께 마음을 쓸어내리던 모습 등 평생을 아내로 또 하나밖에 없는 친구로 지냈던 사라가 갑자기 죽은 것입니다. 사라의 죽음이 갑작스런 죽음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사라를 묻을 땅조차 미리 준비하지 못해 허둥대는 23장에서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라가 죽자 아브라함은 아쉽고 또 그리운 마음과 함께 다급한 마음 또한 갖게 됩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이미 떠났고 이제 자기 슬하에는 아들 이삭 한 명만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라가 죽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가야 하는 그 계보를 그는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서둘러 결혼시켜야겠다라고 결심한 것입니다. 그런데 두 가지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며느리를 골라야 하는데 주변 가나안 사람들은 신앙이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친척들이 살고 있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하란으로 가야 제대로 된 사람을 고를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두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가나안에서 메소포타미아까지는 약 700에서 800km가량 되는 거리였습니다. 서너 달은 좋게 걸리는 여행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막상 하란으로 가려 하니 이제 너무 늙어서 거동도 자유롭지 못한 아브라함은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일에 직접 갈 수 없다라고 판단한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장 믿는 종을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장 믿는 늙은 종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임무를 부여하고 또 그 임무를 설명합니다. 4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의 친지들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가서 아들 이삭을 위해 아내를 택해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낙타 10마리에 선물을 가득 실어서 먼 여정을 떠나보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보면 이 종이 다른 마음을 먹었다면, 다시 말해서 그 모든 재산을 가지고 도망간다면 평생 떵떵거리며 먹고 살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명령을 받은 후에 이 늙은 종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보면 왜 아브라함이 그를 그렇게 신뢰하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받은 명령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800km의 거리를 가라 했을 때 그 또한 나이가 많아 쉽지 않았을 텐데 그는 불평 하나 없이 떠납니다. 게다가 그는 주인의 것을 가지고 다른 마음을 먹지 않았으며 아브라함이 그를 전적으로 믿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은 그가 메소포타미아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행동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냥 기도하는 사람이 아닌 기도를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 즉 하나님을 가장 우선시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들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종다운 종의 모습으로 신뢰를 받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누가 뭐래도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도하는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브라함의 늙은 종과 같이 종다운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그는 목적지에 도착하여 가장 먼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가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녀는 늙은 종의 기도대로 모든 일들을 행했고 결국 늙은 종을 따라 아브라함에게로 와서 이삭의 아내가 됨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이 겨냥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는 순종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시간만 흐른다고 갑자기 성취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성취되어가는 과정에 무수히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약속과 성취 사이의 간격과 틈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메워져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에 의해서 그 틈이 채워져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일 이 늙은 종이 당시에 없었더라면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되었을까요? 아닙니다. 만일 늙은 종이 없었더라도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쓰셔서 그 일을 이루셨을 것입니다. 즉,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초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에 초대는 받지만 모두 쓰임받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감동과 감격이 없다면, 하나님의 일을 위한 열정이 없다면, 나에게 맡겨지는 모든 것이 부담스럽고 꺼려진다면 우리는 종으로서 부름은 받았지만 정작 쓰임받지 못하는 게으른 종이라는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은 초대만 받으신 게으른 종이십니까? 아니면 쓰임까지 받는 종다운 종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러하셨듯이 오늘도 우리를 그분의 역사 가운데 사용하시기 위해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초청에 순종함으로 쓰임받기 위해 노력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 가운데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때로는 늙은 종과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중요한 일이 맡겨질 때가 있습니다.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의외의 일이고 낯설어서 피하고 싶은 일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맡겨진 사명에 순종하는 늙은 종의 모습과 그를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부담스러운 문제와 높은 장벽과 막힌 길과 무기력한 열정 앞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기도하며 순종함으로 발을 내디딜 때 우리를 들어 그분의 거룩한 역사에 쓰시는 쓰임 받는 종의 은혜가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